자, 일반 동사의 규칙 변화형 이번엔 두 번째인데 요거는 3인칭 단수 막 할 때 s 붙이는 거 할 때랑 똑같아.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i로 바꾸고 그때는 es였잖아. ed로만 하면 됩니다. ed. Ed로. 근데 모음일 때는 그대로 그냥 ed만 붙여. 세상 쉽지. 자, 보면 여긴 다 섞여 있는 거야, 근데. 자, close 같은 경우 그냥 얘는 그냥 d만 붙이면 되고. 자, worried 같은 경우 얘는 ry, y 앞에 ry. 자음이잖아. 자음은 바꾸랬어. I로 바꾸고 ed, worried 이렇게 하라고. 7번 같은 경우 stay야. Y로 끝났지만 a가 뭐야? 모음이야. 따라서 stay는 건들지 말고 y는 ed 이렇게 붙여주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또 15번 같은 경우 헷갈리면 안 되지. drop 쓰고 p 한 번 더 쓰고 ed 이런 걸 헷갈리면 안 돼. 자, 17번 try 같은 경우 바꿔줘야지. Y를 i로 tried 이렇게. 밑에 bake 같은 경우도 e 뒤에 그냥 d만 붙이면 되지. 자, 이런 식으로 쭉 하면 됩니다. 뭐 딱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.